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장 속의 세균은요, 이 유전적인 요인으로 생기기도 하지만 요즘은 환경적인 요인이 훨씬 더 많이 관여를 해요. 그래서 불규칙하고 건강하지 않은 식습관으로 생기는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는요, 장 속 세균이 전염이 되는 거예요.
에?
다른 사람은 전염이 돼.
장 속 세균이 전염이 된다고요?
아니 그러면은 아까 그 연관 검색어에 민들레 홀씨라는 단어가 있었잖아요. 그거에 연결이 됐나 봐요. 막 퍼지나?
어, 뭐야.
사람들끼리 밥 같이 먹잖아.
밥 같이 먹고?
아니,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는 옮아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.
아,
자, 이거 들판에 핀 민들레 홀씨 하나가 딱 훅 커서 이거 훅 불면 어떻게 돼?
날아가죠. 여러 개로
날아가잖아요.
진짜 그렇게 퍼져요?
그런데 비만 세균도 유사해요.
어? 말도 안 돼.
네, 실제로 한 연구에서요, 장내 세균의 일부는 음. 일종의 홀씨를 만들어서 공기 중으로 나가서 생존할 수 있다고 돼 있어요.
말도 안 돼.
또 그게 바로 비만 세균도 가능하다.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만약에 비만 세균이면은 이 비만 세균이 공기 중에 나와서 음. 다른 사람한테 전, 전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
네, 그리고 또 하나 충격적인 건요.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무분별한 항생제 섭취가 비만 세균을 늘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.
아,
항생제. 아니, 진짜 애들 엄마는 이 항생제 때문에 항상 고민이거든요.
맞아, 고민이에요.
고민돼.
항생제를 빨리 먹이고 빨리 낫게 해야 또 좋은데.
맞아요. 근데 항생제를 오래 그리고 아주 자주 복용하게 되면 이 항생제가 나쁜 균만 죽이는 게 아니라 좋은 균까지 같이 죽입니다.
아.
네, 그리고 안타깝게도요, 우리나라가 이 항생제 사용량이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일 위로 조사가 될 정도로 항생제 과다 사용국으로 나타났는데요.
아, 좋아. 좋아해요.
그렇기 때문에 이 불필요한 항생제 처방을 좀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겠고요. 또 항생제 남용으로 붕괴가 되어 있는 우리 장내 세균의 균형을 좀 바로잡는 노력이 더욱 필요하겠습니다.
그런데 이제 항생제 내성을 만, 이렇게 안 만들려면 중간에 멈추지 말고 뭐 계속 먹어라. 뭐. 저 지금 감기가 좀 와가지고 항생제를 계속 먹고 있거든요.
네네.
사실. 근데 이상하게 저는 항생제를 먹으면 좀 더 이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. 살이 더 붙어요. 좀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장내 유익균 뭐 이거랑 연관이 있는 거 아닐까요?
네, 맞아요. 연관이 있어요. 또 실제로 이천십오 년에 미국 소아과 학회지에는요, 생후 육 개월 미만인 아기가 항생제를 자주 복용할 경우에는 소아 비만의 위험성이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했어요.
저만 느끼는 게 아니네요.
네, 맞습니다.
정말.
실제로 청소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오 킬로그램 이상 체중 감량을 많이 한 군에서는요, 유익균이 늘어나고 음. 유해균이 감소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장내 미생물 구성과 체중 감량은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뜻이죠.